예, 반갑습니다. 저는 숨은 세력 매집의 순간을 콕콕 짚어드리는 매니저 신호입니다. 자, 지금 시바이누가 오전장에 비해서 오후에 또 하락을 지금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. 상승으로 지금 진행될 것 같다는 지금 예상에 계속해서 우리 홀더분들께서 매수세를 좀 더해주려고 하고 있어요. 그렇게 막연하게 들어가시면 분명한 건 또 이렇게 하락을 맞는다는 거예요. 제 지금 로스통방에서는요, 이 부분에 대해서 아침에 제 영상을 올리면서 분명히 주의해라, 지금은 때가 아니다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. 자, 이 지지세를 분명히 확보를 했을 때 올라갈 때 그때 확실히 반등을 할 때 그때 우리는 분할 매수 천천히 들어도 된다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고요. 지금 오늘 아침에 괜히 매수세로서 덤볐다가는 오후에 들어와서 또 다시 하락을 면치 못한다는 점 분명히 여실히 보여주는 그런 하루였습니다. 자, 전체 시장을 봤을 때 리플 또한 이 퍼센트 이상 지금 하락을 좀 면치 못하고 있고, 전체적인 알트 시장의 지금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다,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제가 저번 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때 거기서 계속 하락을 유도를 한다라면은 요번 주 또한 큰 변화 없이 계속해서 흘러내릴 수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좀 드렸어요. 그래서 이 지금 횡보세를 계속해서 한 번에 이탈이 한번 발생이 된 이후에 저점을 잡고 다시 올라갈런지는 좀 더 두고 봐야겠으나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이 매우 그렇게 좋지만은 않다. 고래 세력의 또한 지금 이탈 또한 발생이 지금 되고 있는 반면에 상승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시간을 가져야 될 것 같다라고 저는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지난주에 가상자산 시장은 미국 연방준비제도에서 발표한 것처럼 이제 내년에 이제 기준금리 인하 속도를 좀 조절하겠다는 그런 발언에 의해서 시장에 대한 영향을 좀 주었습니다. 그 시장의 여파를 아직은 좀 회복을 좀 못하는 부분도 없진 않은데, 지금 구글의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내용이 좀 많이 나오고 있어요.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우려를 좀 낳고 있고, 거기에 따른 부분에 있어서 하락세를 좀 유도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다. 그래서 시장의 어떤 공포 분위기나 시장을 만들어가는 시장 조성자들의 어떤 그 매수세가 계속해서 뒷받침돼 줘야 되는데, 지금 상황 속에서는 좀 더 지켜는 봐야겠으나 연말까지의 흐름은 계속해서 이대로 횡보세로만 계속해서 이어진다라고 한다라면 하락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도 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때 한 번 정도는 그 이탈의 시점에 맞춰서 좀 매수 준비 또한 할 수는 있겠다. 지금 시장이 밈코인도 마찬가지겠지만 한 번 정도 이렇게 들어 올릴 수 있는 그런 슈팅의 자리는 분명히 만들 거다 생각을 해요. 강하게 반등 한 번 정도 나와야 되는 자리인데 불구하고 지금도 계속해서 맥을 못 쓴다는 건 매수세가 그만큼 받쳐주지가 못하고 거래량 또한 많이 받쳐주지 못한다는 거죠. 그래서 그게 언제일지 모르겠으나 저는 일월경에 지금 트럼프가 취임하면서 알트 시장에 좀 영향을 좀 줄 것이다. 좋은 영향을 한 번 정도 줄 것이다. 그때 우리는 수익 전환을 위한 지금부터 매수 준비를 좀 해 나가야 될 것이다 라고 좀 조심스럽게 좀 예측을 해봅니다. 자, 참고적으로 지금 현재 홀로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좀 있거나 지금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 전반적인 코인 시장에 대해서 좀 알고자 싶으시면 저 신호에 유튜브 더보기란이 있습니다. 더보기란을 통해서 문의를 좀 남겨주세요. 그 문의에 대해서 제가 친절하게 지금 현재 답변 드리고 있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 확인해 보시길 좀 바라겠고, 또한 이외에 무료 소통방 또한 계속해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십사 년이 지나 이십오 년을 대비하는 십억 자산 프로젝트를 지금 만들고 있어요. 최소 천만 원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 위주 이 차 파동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 그런 숨은 보석 같은 종목 추천주를 매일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. 지금 현재 운영하는 이 십억 자산 만들기 프로젝트의 방은 자, 한정적으로 딱 백 명만 모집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을 했던 바 현재 많이 들어와 계세요. 그래서 지금 곧 백 명이 지금 앞을 두고 있습니다. 그 점 좀 참고하시고 좀 발빠르게 들어오셔서 정보와 더불어서 실시간 대응 받으시길 제가 바라겠고, 무엇보다도 무료라는 점, 무료 무료 소통방이라는 점, 뭐 개인정보를 요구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. 그냥 상담만 편히 받으시고, 자, 그 이후에 무료 소통방 꼭 들어오셔가지고 얼마 남지 않은 이십사 년 한 해 잘 마무리 되실 수 있게 좀 도와드릴 것이고요. 무엇보다도 제 위에 있는 번호로 숫자 오라고 남겨주세요. 숫자 오라고 남겨주시면 혼자 투자하시는데 어려움이 없는, 자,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정확하게 짚어주는 검색기 또한 제가 딱 삼십 분입니다. 삼십 분께 또한 지금 현재 제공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삼십 분 안에 들어오셔서 자, 이십사 년 따뜻한 계좌가 만들어지시길 다시 한번 바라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보다도 더 하락을 이끌어낸다라면 분명한 건 공포 조성감이 일어날 것이고, 거기서 따른 매도세가 계속해서 유입이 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하방의 압력을 이기지 못하고 우리는 이탈을 맞이했을 때 분명한 건 좀 신중하게 좀 접근할 필요가 있다. 자, 분할 매수로서 조금씩 신중하게 접근해 나가면서 수익 전환을 위한 목적성을 갖는 그런 매수를 좀 해 나갈 필요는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무조건적으로 느낌적으로만 들어가지 마시고, 분명한 거는 일월 이후에 한 번 정도 슈팅이 나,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어떻게 연출하냐에 따라서 그 시점은 좀 더 가까워질 수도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 들기 때문에 매수적인 차원에서 좀 준비를 갖자 다시 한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시장의 흐름은 관망적인 자세로서 좀 지켜보시길 좀 바라보겠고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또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또한 감사드립니다. 우리 홀더분들을 위해 반드시 수익으로 연결시켜 드릴 수 있는 핵심 전략을 위한 검색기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현재 투자하는 코인에 대해 매수하는 타이밍을 잘 모르는 이런 애로사항을 쉽게 해결할 수 있게 매수 신호로 바로 알려드리는 최근 업그레이드 시킨 검색기입니다. 복잡한 이동평균선, 뭐 볼린저 밴드 이런 거 전부 필요 없어요. 검색기 하나로 편하게 매매가 가능하고요. 또한 검색기가 세력 매집 신호를 알아서 모두 포착해주고 대략적인 목표가까지 안내해 줄 겁니다. 참고로 최근에 거래량 높았던 종목들 검색기로 포착을 해서 수익 실현한 제 수익 사진이니까 또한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. 유명 트레이더들 지표들 전부 분석해서 제가 직접 만든 적중률 정말 높은 검색기니까 여러분들 한번 사용해 보고 싶으신 분들은 편하게 안내 번호로 숫자 오라고 남겨주세요. 적중률을 전 장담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매일 적게는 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을 꾸준히 안겨드릴 것입니다. 참고로 선착순 삼십 분에게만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 서둘러 주시고요. 꼭 믿고 한번 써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